다음 2차 방정식의 두 근 알파 베타의 부호가 서로 다를 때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은 절대값 알파 플러스 절대값 베타 그리고 절대값 알파 곱하기 절대값 베타입니다. 이때 상수 AB에 대하여 AB의 곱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equal 제로의 두 근은 알파 베타입니다. 여기서 그럼 두 근의 합은요, 마이너스 A가 되고 두 근의 곱은 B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곱한 값은 0보다 작겠죠. 그래서 이 B의 값은 0보다 작다 이렇게 나옵니다. 일단 B는 0보다 작다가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8b equal 0의 두 근이 절대값 알파 플러스 절대값 베타 이렇게 하나가 있고 절대값 알파 곱하기 절대값 베타 곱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두 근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럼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은 절대값 알파 플러스 절대값 베타 그리고 절대값 알파 곱하기 절대값 베타, 이게 두 근의 곱인데요. 두 근의 합인데요. 두 근의 합은 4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거고, 두 근의 곱 이렇게 곱하면 되는 거잖아요. 이것과 절대값 알파 절대값 베타 이렇게 곱한 이 값이 마이너스 8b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8b. 자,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에서요. 두 근의 곱이 여기는 알파 베타가 b라고 나와 있는데 이 알파와 베타 중에 하나는 0보다 작아요. 하나는 0보다 크고, 그 말은 절대값 알파 절대값 베타 이걸 계산하면 어떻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만약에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면 여기는 그대로 나오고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오니까 마이너스 알파 베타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어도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경우도 여기 알파가 마이너스면 마이너스를 곱하고 나오고 베타는 그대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알파 베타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절대값 알파 플러스 절대값 베타 그리고 알파 베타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8b. 이걸 계산한 게 마이너스 알파 베타였잖아요. 자, 이 알파 베타가 b라고 했습니다. 알파 베타가 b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절대값 알파 플러스 절대값 베타 곱하기 알파 베타 대신에 b라고 쓸 수가 있죠. 이것이 마이너스 8b가 되고 약분해서 없어지고, 그래서 절대값 알파 플러스 절대값 베타는 8 이런 관계식을 하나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 식의 양변을 제곱해보면